머리를 들이미는 사람도 있나요?
기억나는 분, 저랑 친한 분 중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배우분이 계세요. 성함 얘기해도 돼요? 네, 안녕하세요. 자라다의 류정규입니다. 나 탈모예요? 이거죠. 그러면 저는 이제 밖에서 보면 모르겠는데요? 이렇게 답변을 드립니다.
왜요? 상처 줄까 봐.
아니요, 탈모인지를 이제 정확하게 얘기해서는 할 얘기들이 실은 많은데, 이 할 얘기들을 쉽게 탈모예요, 아니에요를 이렇게 정하기 좀 어렵기 때문이죠. 스스로 생각하는 정도에 따라서 태도를 달리 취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저희가 이제 자영업을 하면서 는 경우는 눈치빨이 늘었죠. 이 정도면 이렇게 톤으로 말씀드려야지, 이런 거. 이렇게 말씀드려야 본인에 대한 자각이 좀 더 생기시고 거기에 맞춰서 계획을 짜실 수 있습니다. 무조건 똑같은 식으로 대처를 할 수는 없어요. 모든 상황들.
보통 머리에 좋은 음식은 뭐냐고 많이 물어보나요?
몰라요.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 돼요. 술 많이 안 드시면 됩니다.
머리를 들이미는 사람도 있나요?
네, 많으세요. 술자리에서 엄청 많으십니다. 기억나는 분, 저랑 친한 분 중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배우분이 계세요. 성함 얘기해도 돼요? 예, 그분 위해서, 그분 때문에 안 돼요. 그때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그때 술 많이 드셔가지고 그분이 이렇게 친구분이 계시는데 이렇게 탈모야 이렇게 유명하신 배우분인데 그 연세에 맞게 정말 예쁜 헤어라인과 적절한 밀도를 갖고 계세요. 예전에 비하면 당연히 빈 곳들이 좀 보이겠죠. 그래서 그분이 난 그냥 이렇게 살래 이렇게 하시는 거죠.
머리를 들이밀면 만져주시나요? 아니면 보기만 하시나요?
이렇게 당연히 만져야죠. 만져서 이렇게 봐야죠. 이렇게 훑어봅니다. 이렇게 훑어보고 이렇게 만져봐야 어떤 볼륨의 차이가 있는지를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되어야 조금이라도 패턴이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DHT가 지배하는 영역들이 있다 그랬죠? 좀 더 많은 데가 여기가 지배 영역이 있으니까 이쪽은 좀 더 가늘어지기 확률이 크겠죠. 그래서 이 머리카락이 좀 더 가늘고 얘네들 좀 더 굵어요. 그러니까 굵은 애들하고 가는 애들 차이가 심하면 문제가 있다고 여길 수 있겠죠. 일반적인 얘기예요. 일반적인.
혹시 옆머리는 왜 안 보나요?
옆머리 여기까지는 안전한 구역이 아니에요. 그 안전한 구역은 제가 설정한 게 아니에요. 아까 그 저명하신 선생님께서 설정하신 거죠. 예, 그랬을 때 여기부터는 안전해요. 이 귀 위에 이 뒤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부채꼴 모양으로, 예, 그 지역까지는 괜찮다고 얘기했는데 여기는 많이 관찰해 보시면 알 거예요. 이 옆라인마저도 이 시간이 지나면 지금 점점 뒤로 물려나거든요. 예, 물러난 부분들이 생기니까 여기는 더 빠질 수 있는 부분들이죠.
헤어캐스트의 색이 옅다.
아, 네. 저 딸려 나온 거, 저기 있네. 딸려 나온 거 헤어 캐스트라고 부르죠, 보통. 저 헤어 캐스트 딸려 나오면 보통 모낭세포들이 좀 많이 빠져서 같이 빠져나온다고 생각하는데, 그런가 싶어요. 잘 모르겠습니다. 예. 저 기본적으로 머리카락 빠져나왔을 때 그 모낭세포마저 같이 딸려 나온 경우도 있어요. 수술 이후에 특히 저런 경우도 많이 보거든요. 근데 하더라도 완전히 모낭세포가 죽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. 저런 부분에 딸려 나오면 일반적으로 탈모 양상들이 좀 더 있을 수 있겠다고 여기는 거죠. 왜냐면 살점이 같이 뜯어나오니까. 근데 저렇다고 해서 완전히 잃어버린 건 아니라서 저 헤어 캐스트 주변에는 모낭세포를 따졌을 때 모낭세포도 더듬이처럼 생긴 부분들이 있거든요. 보면 더듬이의 끝부분 말고 이 중간 부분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모낭세포의 근간을 잇는 줄기세포들이 모여 있습니다. 주변부가 머리카락들이 나는 주세포들이 모여있는 곳이거든요. 그 부분들을 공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헤어 캐스트들은 머리카락들, 이제 모낭세포들의 찌꺼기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. 예, 모낭세포들이 주로 모여있는 곳들의 살점 같은 거죠. 뭐 캐스트의 색깔이 옅으면 탈모인가요? 예, 모르겠습니다.
확실하지 않은 거죠?
예, 다 완벽하게 맞는 얘기들이 아니에요.
색깔이 옅다고 해서 탈모인 게 아니라 색깔이 옅은 사람, 짙은 사람이 따로 있는 거고, 그 주변에 살점들이 얼마나 같이 뜯어져 나왔느냐 이런 것들도 실은 이게 있어서 탈모다 이걸 정확하게 정의하는 건 아니에요.
머리 라인인데 한 번만 더 선생님 설명해 주시면.
탈모를 의심할 수 있는 라인은, 자, 이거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기본적인 변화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모두의 각자의 앞머리를 봅시다. 앞머리를 보면 라인이 이렇게 반듯하게 있지 않고 뭔가 굴곡이 있죠. 특히 남자들, 여성들 다 합쳐서 이 중간 부분만 삐죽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. 이거를 우리가 widow's peak라고 부르는데, 이 widow's peak는 아기 때는 좀 더 없었습니다. 근데 점점 점점 나이가 들면서 생겨요. 라인이 좀 더 그 삐죽삐죽한 라인으로 바뀌는 겁니다. 이거를 탈모로 정의하기는 어려워서 이거를 헤어라인의 성숙화라고 부릅니다. 쉽게 말하면 늙는 거죠. 근데 이거는 정상적인 변화이기 때문에 이거를 병적인 면에서 부르기가 좀 더 어려운 겁니다. 근데 이것도 넓은 의미예요. 이것도 탈모 일종이에요. 조금씩 빠지고 있으니까 옛날에 기억에 비해서. 탈모를 의심할 수 있는 라인은 좀 더 반듯한 게 뾰족뾰족하게 변하고 있구나 라고 여겨도 됩니다. 근데 뾰족한 게 심해지면 아까처럼 헤어라인 등장하는 부분하고 진해지는 부분 사이에 갭이 커지는 거죠. 이해 가셨죠?
네. 선생님 라인이
여기가 커지는 거죠. 이렇게. 여기가 좀 더 비는 거죠. 이렇게.
처음 하는 인서트 따도 될까요 혹시?
네. 소트를 이렇게 따드리고.
<laughs> 아니, 탈모 확인법이 있을까요?
<laughs>
선생님만의
저는 흔한 사람들이 보이는 패턴들을 육안으로 찾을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려요. 확대경을 통해서 일일이 다 보면 당연히 비어있는 곳들을 찾을 수 있고 피부 색깔이나 이런 것도 구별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흔히 힐끗 보면서 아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탈모 양상들을 보면 아까처럼 얘기한 이런 거라든지 이 중앙 부분을 보면 우리가 흔히 교과서적으로도 이렇게 얘기해요. 은어 같은 건데 여기를 에그라고 불러요. 달걀 모양으로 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지역들이 이 사이가 비어요. 이 사이가. 주드로. 주드로. 이해가죠? 예, 주드로처럼 이렇게 비는 거예요. 그런 패턴들을 알 수 있게 계속 이제 보는 걸 이렇게 보게, 이렇게 골 보다 보면 툭 떨어지면서 여기가 비춰지는 지점이 있고 이 지점들이 얼마나 넓어지는지를 보는 게 탈모 습관들이라고 봅니다. 이거는 남녀가 되게 비슷해요. 근데 특히 남성들한테 패턴이 더 주로 일어나고 여성분들은 라인이 위로 올라가거나 확연히 바뀌는 게 좀 더 덜해요. 왜냐하면 에스트로겐 때문에, 여성 호르몬 때문에. 그래서 기존 라인을 중심으로 전체적인 밀도가 좀 떨어져서 가르마 주변부가 점점 비기 시작해요. 그러다가 뭔가 가지가 처지는 것 같다 이렇게 그럼 진행하는 거예요. 남성들은 특히 이 부분 자주 보라고 얘기하고 여성분은 이 부분도 실은 중요하긴 한데 라인을 중심으로 가지가 좀 더 커져서 여기 없어지냐 비어 보이는 게, 특히 이 가마를 중심으로 뒤에 가마가 있잖아요. 여성들도 중심으로 점점 이 뒤쪽도 길이 커지는 것 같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남들이 봤을 때 오 야 이러면 나는 그냥 떡진 거야가 아니라 실제로는 거기 밀도 좀 줄어들고 있을 수도 있죠. 그런 패턴을 좀 더 익숙하게 계속 관찰하라고 얘기합니다. 예.
확인법으로도 확인이 안 된다.
가까운 탈모를 전문적으로 진료하시는 분들을 찾아가십시오. 예. 이상한 데 가지 마시고 찾기 어렵다 그럼 자라다의원에 연락을 주시면 돼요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